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2021년 6월 10일 목요일 오전 11시 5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전체 지수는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가가 올려주기보다는 일부 종목에서는 오르고 있고 일부 종목에서는 아직까지는 하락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상승세라 보기에는 조금 그렇고요. 아직까지도 혼조세지 않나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어제와 비슷해요. 다만 여기 오르고 있는 부분이 조금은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인 지수를 위로 올려주는데 한몫을 했다고 보여지고요. 아직까지도 시장을 엄청나게 올려줄 만한 큰 뉴스는 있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CPI라고 해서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오늘 나왔는데요. 그게 예상치보다 조금은 더 높게 나왔는데 과연 이게 주식시장에 어떻게 작용할지도 한번 봐야 될 듯 싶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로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같은 소비자가 일상 소비 생활에서 구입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조사함으로써 도시 가계의 평균적인 생계비나 화폐 구매력 변동을 측정하는 물가지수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점점 가격이 올라간다면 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개인적으로 저도 요새 들어서 제가 사먹고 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자주 사먹는 음식들은 가격이 조금은 변동이 있는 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물가가 올랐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CPI가 조금은 오르고 있고 이 오름세가 2008년 5월 이후 가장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조금 무서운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역사를 보면 2008년도에 말부터 해서 금융위기가 있었죠. 하지만 그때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이었고 지금은 그럴만한 사건은 없지만 일단 나라에서 엄청 많이 돈을 풀어준 상태이고 거기다가 지금 물가도 오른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지금 가슴이 많이 떨립니다. 이 떨리는 마음을 잡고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면 그때 줍줍을 해야 정말 잘한 투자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지금 빨리 웬만한 자산에 대해서 현금화를 시켜야 되는지도 계속 생각이 들더군요. 투자를 할 때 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은 컨트롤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주식시장이 하락장이 온다면 그때도 이런 마음으로 컨트롤 할 수 있을지 한번 계속 저 자신에 대해서 되새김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무서워지고 있는 건 제가 아직 주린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정말 시장이 무서워지는지는 앞으로 지켜보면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 0.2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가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조금은 조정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 그를 통해서 그러면은 투자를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오늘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네요. 저의 개별적인 주식을 보시더라도 조금 많이 빠지고 있기는 한데요. 블랙베리 같은 경우에 말도 안 되게 오른 게 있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를 통해서 당연히 이 정도 빠지는 건 당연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밈 주식이라고 해서 지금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는 몇몇 주식들이 있는데요. 제가 투자한 회사들 중에서도 그렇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게 몇몇 있다고 보여지고, 그를 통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그냥 오르면 올랐구나, 내리면 내렸구나 라고 생각하고 편한 마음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그래도 제가 투자한 것 대부분의 오늘 미국 주식은 조금 오르고 있는 편이 있기 때문에 캐나다 달러가 빠지는 거에 대해서 미국 주식이 상승하면 더 좋겠죠. 저의 투자는 미국 주식에 조금 많이 아직까지는 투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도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넘어갈까 합니다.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경제적 자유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별반 다를 건 없고요. 약간의 조정장이 왔을 때 조금씩 줍줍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올 초에 투자가 이루어졌을 때는 거의 무턱대고 투자한 게 있습니다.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거란 생각과 함께 투자를 한 게 있는데요. 지금 시장은 그렇게 바라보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성장주에 대한 상승세가 많이 꺾인 상태고 경기가 풀리고 있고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정말 제대로 된 조정장이 오기 전에는 섣불리 투자하는 게 좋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큰 조정장이 오면 그때 줍줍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투자한 회사들에 대해서 지켜보고 있고요. 만약에 제가 예전부터 매도하고 싶은 회사들이 일정 정도의 수익이 난다면 당연히 매도를 한 다음에 현금으로 들고 있을 생각입니다. 제일 처음에 주식을 시작했을 때 매도한 회사가 있다면 그 매도한 금액을 현금으로 갖고 있지 않고 바로 다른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멍청한 생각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매도를 한 다음에 또 조정장이 오면 그때 원했던 회사를 사도 되는데 그때는 이걸 왜 현금으로 들고 있어? 현금은 쓰레기다 라고 생각을 해서 무턱대고 투자를 했는데요. 무조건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게 쓰레기가 아니라 현금으로 계속 들고 있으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또 다른 투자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은 일정 정도는 계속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요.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면 조정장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저는 투자하려고 지금은 마음 편하게 계속 시장을 바라보고 있네요. 어찌됐건 하루나 이틀 혹은 일주일 정도는 떨어지는 날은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이전 조정장이 왔을 때 정말 무서워서 투자를 못했습니다. 근데 맨날 말로는 조정장에 투자를 해야 된다 저도 생각은 해놓고 정말 그때가 왔을 땐 투자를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그 조정장이 온다면 정말 한번 투자를 해볼까 해서 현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정말 조정장이 왔을 때 제가 원하는 회사를 조금씩 계속 주집을 해서 과연 또 어떻게 바뀔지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계속 정보가 쌓이고 제가 투자하는 기술이 쌓인다면 나중에 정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보네요. 목요일 현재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통해서 아무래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까지는 영향이 없는 거라 보이는데요. 과연 얼만큼 지속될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성장주에 대한 투자가 거의 80% 그리고 가치주에 대한 투자가 20% 들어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폭을 조금은 더 넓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가가 오른다면 당연히 성장주는 많이 꺾일 거고 그에 반해서 가치주와 관련된 곳이 조금은 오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가치주와 관련된 것도 많이 공부를 해서 조금씩 투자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어떻게 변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되겠지만 무섭다고 모든 주식을 다 빼서 현금화를 들고 있는 것보다는 시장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는 게 공부가 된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저의 이 자리에서 한번 계속 이어나갈까 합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죠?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걸블레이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